조종할 수 있어. 마음에 빨리 변해 이러면.
아하.
삼십 대 십오.
엄마 덥다고 하지 마.
누구야?
네?
얘 누군데? 얘 누구야?
게임하세요?
얘, 얘 누군데? 우와! 나이스! 어, 야, 우승 한 번 하면 저렇게 실력이 달라지는 거야. 어? 우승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
저 선배님 못 쳐요, 이거.
Good.
최수민, 최수민 그냥
Nice! 좋아! 어? 세이프! 게임. 야, 지금 유튜브 나오고 있어. 유튜브 건드리면 안 돼, 건드리면 안 돼.
나이스죠?
유튜브 나오고 있어, 지금. 어. 아, 해봐. 왜 그래? Good.
넌 니까지만 한다. 아, 내 쟤 누가 쓰면 어떡하지?
에이.
뭐야?
십오 대 십오.
난 남이 못 쓰게 가져가.
Good. Nice!
아니야, 쟤 봐봐.
뭐가 쓰레기야, 씨. 그럼 너는 뭐 걸레냐, 자식아, 씨. 그 너 행주해라, 자식아. 행주, 자식아. 제가 쓰레기면. 야, 이 자식아.
섀도우 파이트의 허미, 허미 벌써 세 개, 세 개, 허미 깬 건 아니고 허미 중에 그 세 명이 깬 거야.
나이스! 찍어버려! 어, 이거 좋아. 어, 들어갔어? 들어갔어?
아,
아우.
그렇지?
Good.
확인한 거 아니야? 뭐를 아, 아이고. 나 느낌 좋아. 나 이렇게 봐.
아하.
그래서 얼굴 빨개지고
저번에 테니스 어디 쳤어 너?
세이프!
넘어졌다고?
세이프, 찍혔어, 찍혔어, 여기 찍혔어.
넘어진 적이 처음이야.
세이프.
있어.
이 대 떡!
여기 테니스장
이랬다.
글로 가면 안 되지. 어. 어, 씨, 뒤로 돌아가야지. 씨, 유튜브에 나오는데, 씨.
아, 완전 이상해.
나 화이팅!
왠지 고기에다가
아, 맞아.
호!
고기에다가
원숭이 남지. 너 진짜 잘한다고 막
진짜 못해. 서브를 그냥 위에서 아래.
아니, 아니 이게 위에서 하면
너 윤봉 풀파워로 하는 거 봤어?
순서가!
서브 근데
아, 나 보, 보고
순서가!
나 이것보다 이게 더 나아.
순서가, 잠깐만 와봐.
어, 커트다.
달려가면 안 되지.
오.
멈춘다는 느낌인 거 아니야?
여보세요. 뭐? 뭐라고? 나 조금 놀아도 되지?
나이스!
어, 그래, 그래. 먹을 거야. 나 근데 조금 놀 거야.
핸드폰 좀 잠깐 줘봐. 그걸로 한번 찍어보게.
알았어.
조금만.